지난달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사상 최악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즘 너무 공기가 안 좋다. 오늘도 미세먼지 매우 나쁨 떴다. 우리 집엔 공기청정기가 없다. 우리 집엔 선풍기는 왜 이렇게 더럽게 많은지 모르겠다. 피아노도 있는데 공기청정기는 없다. 정말 선풍기는 발에 치이도록 많은 것 같다. 짜증난다. 공기청정기가 갖고 싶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요즘 진짜 공기가 안 좋아요. 나쁨, 뭐 매우 나쁨 막 이렇게 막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확인하는 게 공기 상태예요. 저희도 이제 애들 키우고 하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영단입니다.
솔직히 방마다 있어야지 되지만 그 가격도 너무 비싸요. 그리고 막 저도 좋은 거 막 샘송 이런 거 막 쓰고 싶은데 공기청정기 이거 얼마예요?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막 가성비 좋은 거를 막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한 개 들고 와봤습니다. 공기청정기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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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이 제품이 뭐냐? 딱 봐도 아까 이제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맑은 숨이라 불리는 선풍기에 끼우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우리 집 선풍기가 공기청정기로 변신하는 거죠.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선풍기에 날개를 떼고 붙이고 잠그고 돌린다. 공기청정기에 일 단, 이 단, 삼 단 기능이 있지만 선풍기도 일 단, 이 단, 삼 단 있어요. <laughs> 회전도 있습니다. 선풍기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하면서. 저희도 방에 조그마한 공기청정기를 한 개 더 사려고 하다가 이 제품을 알아보고 와, 이거 너무 기발하다 싶어서 제가 토요일 날 또 공장에 찾아갔습니다. 예, 생산을 끝내고 여기에 최종적으로 진동하고 소음 테스트.
테스트를 하고, 예.
아이고, 선풍기, 선풍기 부자시네요.
이, 이 정도 장난 아니지. 한 오십 대는 사실 겁니다, 원래.
선풍기만 오십 대 구매하셨다고요? <laughs>
브랜드별로 종류별로 자꾸 생기니까.
네네. 일반 그 가지고 있는 선풍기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선풍기들이 이 환성이 한 몇 프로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구십오 퍼센트 정도.
구십오 퍼센트 정도요. 거의 다 된다 봐야 되겠네요, 호환은.
아, 네. 네.
이걸 보여드렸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제품의 가격과 성능입니다.
얼마야? 성능은 좀 어떻죠? 제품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굉장히 싸죠. 가격은 굉장히 싸다. 성능은 어떻냐? 이게, 이거 뭐 문방구에 파는 거 아니냐 이래 생각했는데 헤파필터 십삼 등급입니다. 제가 이제 헤파필터를 좀 공부를 해보니까 정말 등급이 많더만요. 헤파필터 이제 십이 등급이 이제 좀 저가형 공기청정기에 많이 사용이 되고, 십삼 등급이 약간 좀 고급형에 사용이 됩니다. 구십구 점 구칠오 퍼센트의 미세먼지를 잡아낸다고 해요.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올파 등급이라고 해서 또 이제 또 고급, 요새 이제 우주인 아이씨 광고하는 거 올파.
장호 오빠, 좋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등급도 굉장히 높고 원리도 대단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선풍기에 달아놓으면은 이제 뒤에 있는 공기 그리고 앞에 있는 일부 공기를 빨아서 요 밖으로, 요 외부 밖으로 이렇게 나가게 만든다. 공공기관의 검증으로는 삼 평형, 삼 점 오 평형으로 나오고, 실제 이제 사용하는 유저들의 반응을 보면 칠 평 정도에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칠 평이면 우리 뭐 좁은 거실 아니면은 좀 넓은 방, 저희도 실험을 해보려고 사실 이거 샀어요. 이거 <laughs> 미세먼지 측정기 샀는데 우리 집에 공기가 너무 좋아. 영이야 영. <laughs> 꼭 성능 테스트를 제가 따로 찍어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불을 붙여볼게요. 잠깐만요. 대체
우리 집에 공기가 너무 좋아. 영이야 영.
나란히 잡아.
네. 아, 향냄새 쩔어. 이십팔, 이십구.
어, 냄새 많이 없어졌어요.
이 향초를 피워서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일단 삼 점 오 평 정도 되는 방에다가 이 피우니까 바로 막 냄새가 꽉 차면서 진짜 괴롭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미세먼지 측정기를 딱 갖다 대니까 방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막 삐삐삐삐 거리면서 막 백 몇십을 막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작동을 해가지고 이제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런 향도 입자거든요. 맑은숨 헤파팬으로 잡히는지 한번 봤는데 잡힙니다. 냄새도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아직 뭐 안 나고 이 정도는 아닌데 조금 납니다. 근데 확실히 맨 처음에는 진짜 숨도 못 쉬었는데 지금 <laughs> 많이 잡혔어요. 삼 점 오 평에 환기가 하나도 안 되는 상황인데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제품의 단점은 공기청정기를 딱 구매를 하면은 막 엘이디 막 불 들어오고 막 몇 도니 뭐 습도 어쩌고저쩌고 뭐, 뭐 이런 거 다 나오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냥 요거 달고 선풍기 돌리고 끝이니까 추가적이고 뭐 부가적인 기능은 없습니다. 요걸로 해서 공기청정기 하면 그만이고, 일반 공기청정기 필터 가는 주기로 갈아주시면 돼요. 대개 육 개월 정도 되죠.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이제 뭐 한 삼 개월에 한 번이나 이렇게 갈면 좋죠. 지금 여기 하얗게 나오는데 이 부분이 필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까매지는데 공기청정기 좀 비싼 것도 주인님 육 개월이 지났으니 필터를 갈아주십시오 이래 안 합니다. <laughs> 자기가 갈아야 돼요. <laughs> 이것도 이제 필터에다가 이제 내가 처음에 간 날짜를 이렇게 적어주면은 만약에 뭐 유월 오일이다, 유월 오일 갈았고, 어, 십이월 오일에 갈아야 됨 이렇게 딱 적어놓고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예, 필터의 이제 상태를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즘 공기청정기 팔만 원밖에 안 하던데. 그러면 이제 평수가 약간 좁거나 아니면 헤파필터가 십이 등급이거나 필터가 없거나 혹은 필터가 있는데 기계 반값이 넘거나, 기계 한 팔만 원, 구만 원 샀다 싸게 샀다 좋아하는데 필터 오만 원, 육만 원 달락하는 거예요. 효과는 똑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어, 이런 게 진짜 가성비 최고의 좋은 공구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제, 이제 취급이나 이런 걸 좀 하게 해달라고 해서 저희도 이제 취급을 하게 됐는데, 보니까 공구업체에서도 이걸 좀 많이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맑은숨 공기청정기 선풍기용 헤파팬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구매 좌표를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사 차원은 아니고 이거는 이제 무슨 제품 협찬 아닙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써보시라고 제가 이게 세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나눔 이벤트 신청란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은 이제 한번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더 많은 분들에게 드려야 되지만 저도 좀 봄, 가을, 겨울이 이제 제일 미세먼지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선풍기 집에 있는 거 놀리지 마시고 거기다가 이제 탁 장착해가지고 성능 좋은 공기청정기 한번 마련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